이십일 정수원 삼십육 가정 공직자 참부모님 가정이 하나 되도록. 지상의 식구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정수원입니다. 제가 여러 식구님들에게 천상세계의 영계권 실상의 소식을 개괄적으로 전함으로써 여러 식구님들이 천상세계에 오실 때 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저는 지금 천상세계 상류층 영계권에서 참아버님을 직접 뵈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천상세계에 오기 전부터 저의 성격적 결함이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천상세계에 입적하면서 상류층과 중류층을 오고 가면서 저 스스로 많은 기도의 정성을 들이고 열심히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던 중 저도 모르는 사이에 스스로 그 위치가 확정되어 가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참아버님의 숙소 가까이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이곳에서 제가 크게 깨닫게 되는 것은 제 자신의 아집에서 스스로 벗어나고 있음을 발견할 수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도 크게 도와주시고 많은 성령들이 함께하여 이곳 상류층 영계권으로 옮겨온 이후 비로소 참 아버님의 모습을 직접 배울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곳에서 느끼는 행복감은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지상의 식구 여러분, 지상생활은 찰나적 삶이지만 이곳 상류층 영계권은 수억급의 영생의 삶입니다. 이곳의 여러 차원의 동물이나 식물의 자태는 항상 아름다우며 한들한들 나부끼며 인간을 언제 어디서나 기쁘게 하고 만족스럽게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러 식구님들, 우리 모두는 천상세계로 오시기 전 지상세계에서 자신의 본연의 모습을 다듬고 자신의 삶의 행적을 항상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 이후 이곳 천상세계에서 참아버님과 함께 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 식구 여러분, 좋은 영계권은 참으로 행복하고 평화스럽지만 지상세계의 삶이 정결하게 정리되지 못하면 이곳 천상에서 좋은 영계권에 절대로 입적하지 못합니다. 이곳 천상세계에서는 절대 애누리가 없습니다. 참 아버님께서도 직접 도와주시지 못합니다. 이것을 더 알기 쉽게 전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누구든지 천상세계로 오시기 전 지상세계에서 자신의 삶을 바르게 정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꼭 부탁드립니다. 참부모님 가정을 위해 모두 서로서로 양보하며 하나 되게 해달라고 우리 중심 식구들과 특히 지도자의 중심에 있는 공직자들은 간절히 기도하면서 그것이 지상생활과 천상생활에서 실현되도록 직접 협조해 주세요. 천상세계에서도 항상 정성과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천상세계에서는 지상세계의 실상을 낱낱이 볼 수 있습니다. 참 아버님께서는 우리 원로들에게 항상 말씀을 아끼고 계시며 때론 참 아버지의 내면적 아픔이 뭔지 너희들이 알고 있다면 해결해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지상의 식구님들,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
지상의 식구 여러분, 천상세계에서 지상생활의 실상을 지켜본 이야기를 적나라하게 털어놓으면 지상세계의 식구님들이 깜짝 놀라하실까 무척 염려되어 솔직히 이야기하지 못합니다. 참 아버님의 깊은 속사정을 어느 누가 인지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각자가 서로 기도하면서 섭리적인 방향성을 직접 결정할 때가 임박했습니다. 천상세계의 참 아버님께서는 낚시터에 가실 때 혼자 나가시면서 아무도 따라오지 말라 하십니다. 오늘의 통일가의 신앙의 뿌리가 흔들려가는 실상을 보시고 참아버님은 무척 어두워지십니다. 지상의 식구 여러분, 참아버님 그리고 참어머님과 참형제 자매님들의 애정일체와 나아가 참가정 현실화를 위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오일 일요일 정수원.